바로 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 한번 채우고 갈까요? 아, 괜찮습니다. 예, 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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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날라. 그런 다음에 바로 이렇게 해주고 차를 타는 클래스. 아, 주키니 선수 아주 방법 있었네요? 아이고 저런, 저기 후발주차가 있었네. 아니 이게 말도 안 되는. 하이. 오늘도 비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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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가 잘 안 잡히는 이유가 있어. 비켄디가 어려워 바뀌어가지고. 그리고 고인물들이 너무 많아. 핵도 많고. 그래서 베린이 분들이 매판하고 안함. 캔디는 저번 영상에 보시다시피 판처가 갑이긴 해. 판처가 개꿀잼이야 진짜. 이제 자기 전이라서 딱 달달하게 방송 볼 수 있지. 이 뭐냐? 아싸 오천원. 뭐야 얘 튕긴 애구나. 비정상 플레이 패턴 뭐야 이거. 야, 시작하자마자 비정상 플레이 패턴으로 추방당한 애를 내 앞에서 잠수로 보는 확률이 몇 퍼나 될까? 레전드네. 진짜 flare gun보다 씨포가 더 안 나옴. 이게 확률이, 스폰율이 거의 스폰지밥 진짜 뚱이 수, 뚱이 수준이야. 뚱이 수준. 안 나와? 씨. 아니 저거 육십만 원 걸린 미션 어? 시도도 못하고 있어. 시도도. 어? 씨포가 나와야 뭐 시도를 말 하든지 말든지 하지. 말이 안 된다니까. 진짜 확률이 말이 안 된다니까. 아니 씨포를 먹어도 문제야. 어떻게 잡을 거야 밑에 있는 사람. 맞았다. 또 맞은 것 같은데? 굿! 또 저기 있다. 짜짜짜짜짜 파게티 농심 짜파게티. 짜라짜라짜라짜짜 파게티 농심 짜파게티. 짜라짜라짜라짜 파게티 농심 짜파게티. 음. 컷! 아, 이제 개지렸다. 여기 다 잡았네. 혹시 여기서도 씨포가 안 나온다면? 나는 진짜 씨포에 소질이 없는 사람이야. 씨포 나왔어. 잠깐만. 잠깐만, 자, 자, 잠깐만요. 씨포 나오면은 바로 케이블카 가야지. <laughs> 마침 또 가는 방향에 그게 있네. 저기다 떨구면 되겠다. 잠깐만요. 아, 오늘 가져가나요? 주키니 선수? 네, 주키니 선수 오늘 아주 훌륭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 예, 좋습니다. 예. 여기 없어 보이지? 노란핑 떨궈봐? 노란핑? 여기 없잖아. 차가 안 박혀있어, 여기. 아, 차 박혀있네? 잠깐만.
떨어졌어, 떨어졌어. 아, 개 진짜 너무 성급했다. 인정. 건너편 오늘 잡을게요.
안녕하세요.
슛. 아, 볼은 나의 친구. 아, 불만 불만 있으면 <laughs> 난 외롭지 않네. <laughs> 운 좋네 저 친구. 아, 시프 너무 성급하게 썼어. 근데 저기 사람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몰라. 혼란을 틈타? 혼란을 틈타? 잠깐만, 시포가 떠있다고요? 어, 비알디엠이 있어. 야, 여기 케이블카존이야. 너 오면은 바로 죽어 그냥. 판처를 챙겨야겠다. BRDM 있으니까 아주 그냥 어? 참교육을 해야겠어. 내가 봤을 때 탑투에 BRDM 만날 확률이 있다 이거. 탑투에 BRDM 만나. 이거 그냥 시포 갖고 있다가 BRDM 쏘면 돼. 아, BRDM 여기 있네요. 뺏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타고 있으면은 죽어요. 비알디엠은 판처에 죽어요, 니마. 아, 근데 피가 너무 많이 달아. 이게 너무 안 좋은 점 중 하나가 피가 너무 많이 달아. 그러니까 비켄디에서 내가 말했잖아. 비켄디에서 판처가, 아, 비켄디에서 비알디엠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 판처가 너무 많이 떠가지고. 와, 근데 각이 이쁘게 다 나오는데. 나 좀 쏴주세요 하면서 각이 다 나오는데요? 붙었다. 던지던가. 이러면은 BRDM 버립시다. 안 버려도 되겠군요. 길리를 먹자. 여기까지만 땡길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아, 제발, 아, 제발. 이거 너무 안, 너무 안 좋은데? 이쪽 각 없고 왼쪽 각 없잖아. 잠깐만, 이 순살부터 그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왼쪽. 잠깐만, 이 순살부터 그냥 특별한 소스. 소리 여기 맞은 것 같은데? 오른쪽 빠졌다. 예, 예, 예. 지금 컷? No. 아, 이게 안 죽어? 야, 세 명 어디, 아, 두 명 어디 있어? 아, 점짝이 그냥 쬐 건데? 어? 어? 어떻게 저렇게 봐볼게요. 들었고, 발소리 들었고.
아, 봤다. 아, 보고 던졌네. 와, 개정확한데? 아, 까비. 예. 잠깐만요. 어, 그 다시 보기를 봤는데요. 녹화가 안 됐네요. 예, 요약해드리자면은 그 위에서 씨포 던질 때 던진 집에 사람이 있었는데 터무니없이 멀었고요. 그리고 원래 던지려고 했던 집에 사람 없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적 피 일로 살았네요. 감사합니다. 어, 홀리, 이거 타러 오나? 하하하. 가스러운 녀석. 일 킬이요. 아, 왜 안 타죠? 아니, 너도 안 타지니? <laughs> 버그가 걸렸나 보구나. 네. 아, 타고 싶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쿨한데? 어, 쿨하네요. 차 없으면 그냥 죽겠다. 되게 쿨한 사람이구만. 야, 기름 없는데? 나 너 기름 맞냐? 아, 기름 없어서 세운다. 딱 보니까 저기 세우려고. 나이스! 어, 뭐 좋은 거 같고, 어. 짜라짜라짜짜짜 파게티 농심 짜파게티. 어딜 어딜. 자, 내려갈게요 일단. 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개 따흑. 아, 침착하면 어떡하지 주키니? 엄폐를 쓰는 활용도가 아주 남다른데? 다 외곽 타고 올 거예요 비켄디. 가운데 들어온 사람이 없어. 살아남을 가능성이요? 솔직히 매우 희박함. 어, 다행이다. 얘 베린이라서. 어, 얘는 <laughs> 얘는 무지성 베린이. 비켄디 약간 그 자기장 조율 좀 해야 될 듯? 좀 빨리빨리? 너무 좀 뭐라 해야 되지? 느려가지고 사람이 없는 것 같아. 한 판 한 판이 좀 길어서 엄폐도 별로 없을 뿐더러 좀 존버를 할 수 있는 데가 좀 드물다 보니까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점자기장 저기 가운데잖아. 어떻게 하라는 거야 게임? 아니 뭐 개미새끼 한 마리도 안 보이는데? 레알 진짜 나 연막탄 두 개밖에 없어. 아, 나 이렇게 진짜 무서운 게임 처음 보네. 탑텐인데. 위에서 아래 찍으면 답 없는 거 아니야?
차 치였어. 뭐야? 어? 이러면 개할만한데? 차로 치였어요. 금박사했는데? 아, 돌, 돌, 돌! 컷! 아, 치킨을 먹었다! 비켄디에서 먹었다! 졸라 맛있다. 돈 주라 미션 성공 개nice.
호!
얘가 차를 타고, 아, 뒤에 있는 애가 차를 탔구나. 차를 타고 갑니다. 그리고 <laughs> 여기서 경박사 오지게 시킨 다음에, 와, 이걸 들어오네. 또 로드킬하러 온 거야. 나 로드킬 한 사람이야 하면서 자신감 올라간 거지. 그러다가 이제 내가 여기서 치킨 먹어요. 예, 이렇게 깔끔하게 치킨을 먹습니다. 여기 집에 왜 세 명이 있냐? 잠깐만요. 왜 여기 집에 세 명이 있죠? 설마 얘네들 처음, 잠깐만, 뚝배기도 없는 거 보니까 처음 여기 세 명이 내려가지고 계속 존버했나 보네. 뚝배기도 없는 거 보니까 얘도 지금 쫄아갖고 지금 화장실에서 지금 똥 싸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비켄디? 존버의 끝판왕? 와, 존버의 끝판왕? 하지만 얘는 아직도 여기. 아무튼 뭐 이래가지고 뭐 했나봐요. 예. 예, 아무튼 뭐 감사합니다. 예.
One two 주키니 주키니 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